못생겼어, 뒤에.
메뉴도
메뉴는 예쁘게 생겼어.
메뉴가 왜냐면 싸.
어, 얼만데?
저기 있어. 여수사랑 귀엽사랑.
여수 상공회의소.
아, 이런 거 안 되잖아.
멋없어.
리스 카페테리아. 오, 밖에서 마실 수도 있어.
아, 카, 카, 카페구나. 어, 근데 날이 좋아서 그 좀 불, 좀 불편하긴 하다.
응. 어, 여기 좋아 보이는데? 어.
옆으로 먹어야 돼.
<laughs> 뭐지?
확실하죠. 왜 이렇게 소리가 커?
찍고 있지.
찍고 있어?
응.
우리의 언덕.
약간 이상한 거 같은데?
여기야?
그치?
거적대기로 엄청.
밖에서 봐볼까? 어, 뭐야, 옷집이야?
응?
여기 아저씨들 많이 오고.
그러니까.
진짜 안 되게 안 돼.
약간 이런 데
여기야?
어. 이거 하나 먹을까?
누텔라야?
아, 됐다. 호빵맨 토스트. 호빵맨 빙수? 지옥, 지옥에서 온 호빵맨.
그래도 문 닫히고.
머리 빗어줘.
얘들아, 잘 안 잘려.
포크를 바꿔.
이거 쓰고 싶다고. 크게 크게 먹자.
귀엽죠? 자다 있나?
그래.
빵을 안 구워줬나?
아주지?
구운 것 같긴 한데.
오래 너네 맛, 맛 구별할 수 있어?
아니, 하겐다즈래.
나 몰라.
나도 모르는데.
나도 몰라.
큰일 났다. <laughs> 두 개 더 해도 모른다.
그냥, 그냥 뭐.
응.
너무 달아서 안 맞다.
음.
바나나를 누텔라에 찍어 먹어. 우리 여수 온 거 맞지?
또 셋이 있어.
할 말도 없어. 나 알아.
이럴 줄 알았으면 영국 있다 올걸 그냥.
아, 무버 커피나 갈걸.
언제 올릴 거야, 오늘 거는?
오늘 거?
많이 밀렸어?
뭐, 꽤 많이 밀렸지?
진짜? 그럼 오늘 거 먼저 올려.
치킨 찍었어?
오늘 거?
응.
어, 저기 다리 만드네?
응. 가버, 가버렸어.
저, 저기. 저긴가 봐. 얼마나
진짜. 오. 아니, 왜 족족 담으시는데? 오, 계속 나와.
언니 저게 저게
응.
어, 그런데?
잘 먹겠습니다.
배고팠구나.
응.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아,
자, 이제 신발을 바로 신으시고, 이, 이 신발은 한번 벗어봐요.
아, 가라.
바닥에 어떻게
저희가 탈 게 요건가요?
아, 우리 안에 타는 건가?
자, 안에 들어가 보세요. 그리고 짐은 놓고 나오시고.
신발 갈아 신고.
아, 여기 안에 있구나.
탁자에 작성하는 거 있어요. 그 작성하고 나오시면 돼요. 어떻게 들어가 구경 잘해요.
네.
못 맞추면 새벽 네 시까지 안 내려줘요.
아, 아, 그래도 내려주세요.
좋은데요? 이거 내려가는 게 너무 무서운데?
우와.
오, 너무 신기해!
어, 뭐야?
우와. 사랑해? <laughs> 여기서 누가 프로포즈 했나봐.
보니까 다 있더라.
그냥 여기 있으면 안 돼?
그럼 아무, 아무것도 볼 수 없잖아.
너무 추운데.
아, 우리 밖에 안, 아, 우리 사, 사장님과 같이 안, 같이 있는 거야?
너무 가까운데?
야, 너네 여기 있다.
어.
아, 좋아. 야, 추우니까 구명, 구명조끼
보온을 위해서 입어야지. 더러워질 것 같아.
이 시간대가 예쁘죠?
그렇지.
그쵸?
그치.
지금 사진 찍어도 잘 나와.
그럴 것 같아요.
그니까.
어, 예쁠 것 같아.
오, 찍자, 찍자.
잠깐만. 제네시스 세단 승용차 탔다고 생각하면 돼요. 자, 여기 바로 오른쪽 보세요.
음.
이렇게 네모져가지고 선차가 두 개 조그마한 게 양쪽에 있는 거.
응.
아,
크록스 거 있죠. 되게 보면 바닥이 하얗죠.
에, 에.
아,
그거는 거의 데크 시즌, 시즌으로 만들어요.
아.
그거 바로 오른쪽. 자, 소녀시대 서연부터 이리 와.
그거 진짜
예?
그리고 가운데서 카메라맨이 가운데 찍어. 자, 이리 올라가 볼까요?
어,
선장실로.
좋아요.
어, 이거 모자 골랐어, 골랐어.
자, 두 발 다 올라갔을 때 모자가 여기 안다면 두 발 다 올라가고.
우리 저걸로 쓴다, 저거.
갔어. 자, 가운데서 찍어줘.
아, 저.
잘 나와?
마스크 잠깐 벗고 찍어도 돼. 마스크 벗고 찍, 마스크 벗고 찍. 지금 찍었어요, 몇 장?
아니요, 하, 다시 찍어주세요.
아직 멀었어요.
아니, 할 게 많아.
아, 이걸.
시간 금방 가니까 빨리빨리 내 말 들어.
할 게 많아, 할 게 많아.
자, 몇 장 찍었어요? 자, 이 단계 차도녀처럼.
됐어?
아, 차도녀. 그렇지! 어, 너 딱 올려. 그렇지! 거만하고. 웃지 마, 웃지 마. 웃으면 안 돼. 그렇지, 그거야, 그거, 오케이!
다음이냐?
이 단계가 끝이에요?
자, 다음은,
그러니까 이제? 아, 됐지.
아?
네, 그쪽 가서, 저, 저, 저기 가서 앉아.
어떻게 했어? 이거 이렇게 잡아서?
여기 앉아.
여기 앉아?
어, 거기 걸쳐 앉고 그 파이프를 잡으래.
어, 예쁘다.
팔, 저기 파이프 잡아. 그렇지! 그리고 딱 쳐다보는 거야, 앞을. 모델들 완전 미녀 사총사구만.
<laughs> 언제적 미녀?
너무
아니, 진짜 컬링 선수들 다 이쁘잖아.
럭셔리해.
괜찮은 것 같아.
어, 어, 이제 실하니.
됐어? 어, 됐어.
너무 웃겨. 아, 너무 웃겨.
벌써 뒷모습이, 뒷모습 찍어도 좋아요. 몰래 몰래 뒷모습 찍어.
어, 예쁘다. 응.
아, 너네 안 가니까 너무 좋다.
다음에 또 만나요.
이거 스위트지?
스위트룸. <laughs> 스위트룸. 아니, 이거 테이블 쓰려고 이 방 한 게 너무 웃겨. 돈 좀 더 쓰고 테이블 쓰자.
야, 이거여도 충분했어.
어? 어?
야, 실아나 반신욕 해도 돼.
와, 야, 수건 개 많아. 그거 진짜 동아리, 동아리 와도 돼, 동아리. 야, 마음껏 써. 야, 인간 손 하나 버려.
왜?
이것을 당당해져.
와, 이거 맛있겠다, 진짜.
와, 음료수도 주네.
지금 해도 뜨고 있어.
이거 여기다 놓나?
어, 거기 어, 너무 맛있겠다.
그니까.
일회용품 치워.
응?
어, 누가 과자 저렇게 세팅했어, 언제?
어, 나.
빠르다.
근데 아직이야.
맛있겠다. 헐, 대박. 우리 컵 없다. 컵.
네 개야?
응.
아, 좋다. 열일중.
여기 남는다.
아, 배고프다. 그게 배고파. 뭐야, 떨어진 거야?
엄마도
다 들고 있어.
나 해산물 먹을래.
와, 왜 이렇게 부드러워?
녹아.
뭐야 이거?
몰라.
몰라.
이
이게 광어.
우럭 아니야, 우럭?
도, 도, 광, 광어야?
광어 같아.
맛있어?
음, 맛있어.
응, 맛있는데? 짠!
음,
짠.
맛있다.
음, 진짜 맛있다. 근데 이래도 오만 원이야?
응.
오만 원이면 괜찮지 않아? 음, 이거 이렇게 잘해서.
네,
야, 이거 찍어 먹어. 이거 진짜 맛있다.
맛있다.
응.
가운데 또 맛있다.
응.
안 지어졌죠.
내가 해줄게.
아, 초장.
먹여줘. 뭐 찍어줄까? 초장? 더?
아니, 좀,
이건 사이좋다.
응.
아, 생소라.
음,
나도 먹어봐야지.
너무 딱딱하다. 그지?
<laughs> 나간 거 아니야?
<laughs> 뱉어봐.
깜짝 놀랐어. <laughs> 집에 가야 될 것 같아.
너 그러다 먼저 잘 거잖아.
아니, 잘 시간이 없어.
아니야.
부족해.
그래.
부족해, 부족해.
여기 너무 좋아.
응.
아침 여섯 시에 자.
아, 근데 나 여기 네 시 온 게 아쉽다.
열한 시에 일어날 거면 다섯 시간만 자.
음,
난 이 방부터 너무 마음에 들어.
어, 진짜.
음.
거의 가족실.
잘 구했다.
응.
음.
음, 그 우리 그냥 테이블 작게 있는 거 했으면.
아니, 테이블 보고 한 게 너무 웃기다.
우리 이거 보고 했잖아, 선택을.
맞아. 앉아서 먹으려고.
아니, 저, 야, 먹는 걸로 치면 저 테이블 충분해.
음.
아니, 다른 데는 저만한 것도 없잖아.
다 빼면 되고.
맞아.
어.
응.
원형, 원형 테이블이었잖아.
응, 응. 의자 두 개.
원형이면은 이거 하나 올라가면 끝난다고.
응.
아, 진짜.
그 작은 거 사다 놨거든, 몇 개?
응, 응.
그것도 다 못 먹어.
그리고 자?
어, 그것도 먹어도 먹어도 무거워. 도대체 이거는 왜 이렇게 많은 거야? 하다 요구르트 잔으로 나
안 먹는 게 낫지 않아?
야, 지수문이 비웃잖아.
기분은 내고 싶다고.
음, 배고픈 여행.
우리 레몬 치워줄까?
음.
너무 맛있어.
이건 밭에서 갓 나온 것 같아, 호박이.
음.
뭐?
나 이것이야?
어? 어. <laughs> 진짜. 바삭해, 바삭. 밭, 밭에서 나왔어.
밭에서 나왔대. 아, 너무 웃겨.
아, 내일 어디 가지?
내일?
내일은 예쁜 카페를 가자.
응.
응, 진짜.
음.
모이핀 가볼까?
모이핀 갈까?
응, 약간 여수 하면 모이핀 좀.
응. 내일 또 사진 엄청 찍을 거야.
모이핀도. <laughs>
<laughs> 이거 집 가서 다 지워.
둘.
To the street. To the average person. Certainly no queen.
진짜 좋아. 어디가? 일단 교실로 갈까? 그 아무도 없어졌어? Stay Alive, Stay Alive 있어. 저건 아직 못 밝힌 거야. 우린 가, 여기 갇혀서 Stay Alive 썼을 때 심정을 안 심정 나 그럼.
잠깐만.
날씨가 안 좋아 보이는데?
아침이라 그런 게 아닐까?
아침인데?
아침에 요즘에 안개 많이 껴. 오후에 그래서 날씨가 좋아.
일, 이, 삼, 사를 하든 비비가 있는 방이 일 번 방 아니면 사 번 방인 거야. 자, 비비야.
<laughs> 너네 이렇게 좀비처럼 하나씩 나와. <laughs> 이제 일어날 때가 된 거야?
하나 먹자.
응? 뭐야? <laughs> 너, 너 그래.
아니, 아니,
<laughs>
야, 하나 갖다 줄게.
야, 그래. 야, 니 거 먹어. 이거 내 거 말이야.
아니, 하나는 다 먹기 싫어.
아, 나도 먹, 안 먹으면 버리려고 그냥 한 건데.
그래, 안 먹으면 버려.
응.
아니, 그럴 거야. 한 입 주면 되지, 너.
아, 그러네. <laughs> 버릴 생각을 했네. 기다려, 나 한 입 먹고 줄게.
아니, 너 많이 먹고 있어.
응.
뭐 있어? 뭐라도 있을까 싶어서.
진짜야, 너 좋은 데 산다.
여기서 비비야! 문이 안 열리니까 할 수 있는 건 다 해보자. 여기 안에 있는
아니, 이렇게.
아, 재현아, 나 데려가. 아, 싫어. 여기 싫어.
나는 그 무서운 느낌이 싫어.
나도, 나도, 나도. 맞아.
지쳐.
이런 데도 있어.
바지락.
맛있을 것 같아.
그치?
어, 지금.
잘 모르겠지만.
어디에 올라가 있어? 아, 나 그냥 아까 그 아저씨 뛰는 게 너무 웃겨. 어떻게 그렇게 다리가 있어?
아, 먹지 마, 먹지 마. 원래 이거 근데 어른들만 먹는 거였거든.
배에서 꼬르륵 소리.
감사합니다.
자리 있을까?
야,
밖에도 있다.
여기다 되겠다.
야, 여기 카페 진짜 멋있겠다.
어.
주차장도 있어.
모이핑 갔으면 너네가 더 좋아했을 것 같아.
우와, 저기 진짜 멋지다.
우리 저쪽 가보자.
어, 지금 갔다가 올까?
오케이?
응, 나는 좋은데?
더 나?
어.
내가 다 가지고.
나 안 나오지? 나도 상관없어.
모자이크 안
모자이크 안 해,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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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편하고 좋지.
한 나중에 이제
음.
맛있어? 음. 맛있어. 진짜 단짠이다. 카라멜인데 짠. 맛있어. 그 커피, 커피 사탕? 응. 커피 사탕 맛.
진짜 맛있다.
너무 짜, 너는?
먹었나 봐.
오늘따라 제일 달라.
다 먹었어.
야, 하나 더 시켜.
경치 구경하는 사이.
구경할 틈이 없어.
너무 웃겨 먹어요.
다른 거. 어, 지훈이 너가 문화 한번 이렇게.
그치?
초록색이랑 맞아.
믿겠지? 저기 너무 좋은 것 같아. 여기 앉아서 사진을 찍으면서도 다음 사진을 찍으면
우리 찍을 때 많아. 나는 저쪽도 가고 싶어.
완전 방파제 끝에.
방파제 끝에.
어,
너무 좋아. 저 방파제 끝이 너무 좋아. 너네, 너네 무인도에 있는 사람들 같아. 근데 그냥 찍으면 아, 오케이. 다시 만나요.
약 이백 미터 앞 시속 팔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
찍었어.
감식을.
어니언, 머시, 어니언.
음.
이 생소스 밥버거가 대박 났대.
응. 음, 음, 음.
도시락 이런 거 너무 대박.
학교에서 밥버거 광고도 많이 해.